그렇게 아기 오리는 하늘의 별이 되었답니다.
니들 뭐하냐?
소환술에 필요한 재료를 모은다는데?
고마워. 덕분에 마지막 재료까지 다 모았어.
저기 저기 혹시 그 소환술 나도 보러 가면 안 될까?
미안하지만 위험해서 안 돼. 기회가 되면 나중에 구경시켜줄게.
에이, 치사하게.
럭키 궁금해.
좋아, 따라가서 구경하자.
너 금방 이야기 못 들었냐?
그치만 위험한 소환술이라니, 이건 아주 특별한 사건이라고. 다들 이런 기회를 놓칠 거야? 봤어 봤어? 저 녀석들 대체 뭘 소환한 거지?
대박.
음, 만세! 소환에 성공했다! 이제 밥 먹으러 가자. 좋아! 햄버거 어때? 난 카레라이스.
아니, 저러고 그냥 간다고?
그냥 돌아가자, 얘들아. 내 눈물로 소환한 녀석들이잖아. 예감이 너무 안 좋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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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칼라 칼라! 무슨 소리 안 들려?
얼른 들어가 보자. 음. 아무도 없잖아. 갑자기 사라졌어.
저, 잘 됐다. 사라졌으니까 이제 돌아가자.
음, 이렇게 시시하게 끝날 리가 없는데.
시시하다고? 니들이야? 우릴 소환한 게?
아, 어, 아, 그, 아, 그게...
뭐, 아무래도 좋아. 얼른 소원이나 말해보라고.
맞아, 맞아. 아무거나 빌어봐. 뭐든지 다 들어줄게.
소, 소원?
커다란 토끼 인형!
너, 너네 누구야? 정체가 대체 뭐지?
나는 칼라.
나는 미티.
우린 소원을 들어주는 요정이야.
굉장하지? 럭키, 곰인형 백 개다! 어때, 어때? 또 원하는 거 없어?
나도, 나도, 나도!
네, 바우슈타인입니다.
어, 교장 선생님, 큰일 났어요.
에?
아니, 이게 대체 무슨 일인가요? 응? 응? 응?
어라, 넌 또 누구야?
응? 응?
우와, 너도 소원 빌러 왔구나. 말해봐, 소원 말해봐.
응? 다, 당신들은 누구지요?
나는 칼라.
나는 미티. 네 소원도 들어줄게. 빨리 말해봐, 빨리.
소, 소원?
너도 소원 하나 정도는 있을 거 아니야? 아무거나 말해봐.
야, 빨리, 빨리.
다, 당신들 대체 무슨 꿍꿍이인진 모르겠지만 엄청나게 큰 개껌이 갖고 싶어요.
야, 귀엽네.
오!
왜 그래, 왜 그래?
응?
이 녀석도 없어.
어?
비, 빈센트군? 응?
안녕하세요, 교장 선생님.
이게 대체 무슨 일이지요?
쟤네 오컬트부에서 소환한 애들인데 어떤 소원이든 다 들어줘요. 저만 빼고.
흠, 갑자기 나타나 소원을 들어준다니 굉장히 의심스럽군요. 분명 어떤 대가가 있을 거예요. 저들의 목적이 뭘까요?
교장 선생님과 저는 왜 소원을 안 들어줬을까요?
음, 빈센트 군과 저의 공통점이라 수염이 있다는 거?
전 수염 없는데요.
심장이 없다?
뱀파이어도 심장은 있어요.
음, 게임기를 갖고 있다?
그건 공통점이지만 이게 원인일 것 같진 않아요.
음, 이상하군요. 보통 저런 녀석들이 노리는 건 영혼인데. 어? <laughs> 빈센트 군의 경우는 모르겠지만 저는 영혼이 있으니 이건 아니겠네요. <laughs>
에헤, 무슨 말씀이세요? 로봇에게는 영혼이 없잖아요. 전 영혼이 있으니 이건 공통사항이 아니군요.
어? <laughs> 무슨 소리를 하는 거예요? 뱀파이어는 영혼이 없어요.
어?
응? 음, 자, 자, 찾았어요. 이거 맞지요?
이제 다 준비된 거지?
거의 다 끝났어. 이제 마지막 재료만 있으면 돼.
마지막 재료?
마지막 재료?
바로 우리 주변에 있어. 그건 바로 뱀파이어의 머리카락!
어?
응?
아, 알겠어. 머리카락 정도야.
자, 여기.
더 필요한데?
뭐? 얼마나?
글쎄, 한 오천 개?
뭐, 뭐? 그런 말도 안 되는 게 어디... 서, 선생님?
오콜 칼투군, 지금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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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만! 아, 아!
다들 즐거워 보이네. 어때? 더 이루고 싶은 소원이 있어?
그래 그래, 말해봐.
우와, 좋지. 그럼 최신형 게임기랑 스포츠카를 갖고 싶어.
아, 내 팔로워 계정 백만 명 더 늘려줄 수 있어?
좋아, 좋아. 하지만 그 전에 우리 정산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정산?
그래 그래, 세상에 공짜는 없잖아.
어디 어디 영수증부터 한번 확인해볼까? 어? 물론 우리가 만들어준 돈으론 지불할 수 없단 거 알지?
에, 고, 공짜가 아니었던 거야? 그, 그럼 우린 돈 없는데.
<laughs> 아, 물론 우리도 너희가 돈이 없다는 건 알고 있어.
그러니까 다른 걸로 내도 돼.
다른 거?
짜잔!
왜?
영혼 청소기.
영혼 뭐?
자.
와, 이게 뭐야?
야! <laughs> 영혼 내놔, 영혼 내놔!
아,
빨리 도망쳐!
도, 도, 도망쳐!
이 녀석 뭐야? 저 녀석들이.
아이, 뭐해? 빨리빨리 뛰어!
너네 정말로 도망갈 수 있다고 생각해? 좋은 말로 할 때 순순히 영혼을 내놔!
웃기지 마! 영혼은 안 된다!
우리를 화나게 하면 안 돼, 안 돼!
힘이 딸린다!
안 돼! 야, 멈추지 마!
반항해봤자 너넨 우리 손바닥 아니라니까! 얌전히 포기해!
와, 살려줘! 잘못했어!
미티, 얼른 청소기 다시 사와.
<laughs> 알았어!
거기까지입니다! 이 이상의 소란은 교장으로서 두고 볼 수 없어요. 칼라 씨와 미티 씨, 당장 마계로 돌아가세요.
어? 뭐래? 니들 힘으론 우릴 못 막는다니까.
응, 영혼도 없는 게 까분다, 까분다.
<laughs> 여러분, 지금이에요!
다들 내 희생을 기억해줘.
마, 말도 안 돼! 소환 해제술을 이렇게나 쉽게 쓴다고?
그야 재료 구하기가 쉬웠거든. 뱀파이어 머리털 오천 개는 언제든지 구할 수 있어.
간발의 차이로 승리인가? 으아! 뭐, 아, 뭐야? 내 멋진 근육에!
응? 아, 아, 안 돼! 럭키, 예쁜 털 생겼어!
칼트, 다음에는 뭘 소환할까? 글쎄, 서리는 어때?
응? <laughs> 모두들 이번 기회로 대가 없이 함부로 소원을 빌면 큰 봉변을 당한다는 교훈을 얻었길 바라요.
내가 희생되긴 했지만 너희들이 무사해서 다행이야.
어, 그래, 고맙다.
응?
그래, 뭐 고마운 것 같네.
럭키, 예쁜 털 많이 생겼어!
응? 빈센트 군, 전 영혼이 없을 텐데 말이죠. 왜 이렇게 마음이 시릴까요?
전 뒤통수가 시려요.